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양드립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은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증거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제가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저희들을 보호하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며 우리 주님 은혜를 붙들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시고 말씀으로 새롭게 되고 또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적용이 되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우리가 또 말씀을 듣기 전에 올려드리는 귀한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찬양하며 찬양을 통하여 은혜가 넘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9장 1절로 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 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오늘 밤에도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기적의 인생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비참한 인생입니까? 태어나서 세상을 한 번도 구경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 소경, 그 맹인을 보고 제자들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 맹인이 이렇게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누구의 죄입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맹인으로 태어난 게 죄입니까? 가난하게 태어난 게 죄입니까? 그리고 뭐 어떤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게 죄입니까? 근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이 사람은 누구의 죄 때문에 이렇게 눈이 멀어서 비참하게 태어나서부터 그렇게 맹인으로 태어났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런 질문이 도대체 무슨 근거로 그런 말을 할까요? 혹시 이 사람의 죄입니까? 그 부모의 죄입니까? 이렇게 또 물어보았습니다. 출애굽기 20장 5절에 보면 또 신명기 5장 9절을 인용해서 죄가 유전된다 이런 말씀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아이를 출산하기 전에 반드시 그 부모들은 랍비를 만나 혹시 내가 가지고 있는 죄 때문에 내 뱃속에 있는 아이가 어떤 영향을 미치면 안 되니까 그렇게 회개한 후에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렇게 실제로 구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제자들의 질문은 바로 그 말씀을 이제 너무나 잘 알고 있으니까 이 사람은 지금 소경, 맹인으로 태어났단 말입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그 당시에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을 이 사람은 무슨 저주를 받은 것이다, 천벌을 받은 것이다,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그렇게 우리가 인식했다가는 정말 큰일이 나는 거죠. 실제로는 그렇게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자신이 그걸 극복하고 잘 살아가는 경우가 있고, 멀쩡하게 두 눈 잘 뜨고 두 다리로 걷고 정말 아무런 육체적인 장애는 없지만 정신적인 영적인 그런 장애자로 살아가는 인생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분에게 그래서 뭐라고 말씀을 대답을 하시냐면 하나님의 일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이 소경, 이 맹인의 맹연된 원인, 비록 소경으로 태어났지만 그 원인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의 죄 때문에 태어났는지 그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비록 맹인으로 태어났지만 어떻게 살아야 되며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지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가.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어떤 사람이 어떻게 태어났든지 어떤 환경에서 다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아이는 아프리카에, 어떤 아이는 지금 우크라이나의 전쟁통에 태어나는 아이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뭐 태어나자마자 그냥 뭐 전쟁의 폭격을 맞아서 죽을 수도 있고, 그런 뭐 소말리아 같은 데 태어나서 말라리아나 코로나 같은 게 약도 처방을 못해서 그냥 바로 태어나서 뭐 며칠 못 살다가 죽을 아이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런 아이들이 또 그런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뭐 힘든 곳에서 태어났다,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다, 그렇다고 해서 누구의 죄 때문에 태어난 건 아니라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 삶의 목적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뭐 장애인들 여러 명 바라보면서 이 사람 누구 죄 때문에 그랬습니까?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저주를 받아서 이렇습니까? 그런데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과 어떤 상황 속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의 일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지금 내가 어떤 상태로 태어났는지, 지금 내 형편, 내 처지가 어떤 상황이든지, 현재 내 모습이 어떤 모습이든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이 모습 이대로 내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인생은 그 인생의 문제까지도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이 맹인에게 가장 큰 소원이 무엇이겠습니까? 눈 한번 뜨는 거 아니겠습니까? 눈 한번 떠서 사랑하는 사람들 한번 볼 수 있는 것. 지금 이 맹인은 정말 다른 사람들은 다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고, 그런데 자기는 그런 것도 못하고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지나다니면 웅성거리고 손가락질을 받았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등장하는 이 사람 역시 정말 내가 눈 한번 떠서 온전한 몸으로 사랑하는 가족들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너무나 간절했을 겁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그 꿈을 이루어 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루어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우리의 인생이 송두리째 뒤바뀌는 겁니다. 내 가치관이 바뀌니까 모든 게 다 바뀌는 거예요. 내가 눈을 뜨게 되는 겁니다. 그동안 보지를 못했어요. 이런 세상이 있었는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예수님이 도대체 뭐 하는 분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눈을 뜨니까 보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놀라운 일입니다. 그에게 일어난 믿음의 기적 인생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함께 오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가 어떻게 해서 이런 기적을 경험했습니까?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오늘 우리가 3절까지만 읽었지만 쭉 밑에 예수님이 그 환자, 그 맹인을 치료하는 과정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땅에 침을 뱉어가지고 그 침, 예수님의 침으로 흙을 이렇게 으깨가지고 소경된 자의 눈에다가 바릅니다. 얼마나 더러운 일입니까? 침 뱉어가지고 그걸로 흙을 이렇게 이겨가지고 눈에다가 발랐어요. 그리고 실로암에 가서, 못에 가서, 실로암이라는 못이 있는데 거기 가서 씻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의학적인 치료 방법이 아닙니다. 엉터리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굳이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당시에 실제로 당시에 사람들의 침, 그게 치료의 도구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도 보면 뭐 어디 상처나고 이러면 침 뱉어가지고 이렇게 막 바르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어떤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뭐 그게 뭐 과학적인지 그건 정확하게 제가 모르지만, 그래서 어쨌든 아무튼 뭐 호하고 침 뱉어서 이렇게 바르고 하는 거 지금도 그렇게 우리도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당시에도 그렇게 침이 치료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그렇게 사람들이 여기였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침을 섞어서 사용하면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제로 랍비들이나 그 종교 지도자들이 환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 아픈 환부나 이런 데가 있으면 그런 그 방법을 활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흔하게 활용되었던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흙을에다 침을 섞어가지고 뭐 소경의 눈에 붙여서 기도를 해준다거나 어떤 상처가 있는 분들에게 그걸 발라가지고 뭐 기도를 해주고, 그렇게 종교 지도자들, 뭐 제사장들이나 그런 선생님들이, 랍비들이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해주고 이익을 챙겼습니다. 기도 한번 해주는데 뭐 100만 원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무슨 뭐 절간에 가서 초파일날 뭐 기와장 하나, 뭐 등불 하나에 얼마, 뭐 얼마짜리 있고 얼마짜리가 있고 뭐 이런 일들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심지어는 뭐 그런 게 뭐 교회까지 흘러 들어와서 뭐 누구는 뭐 어떤 직분자는 얼마, 누구는 얼마, 뭐 교회 뭐 벽돌 한 장에 얼마 이래가지고 뭐 그거를 막 작정해라. 저는 그런 게 결코 바람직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발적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감동이 되고 그러면 우리가 얼마든지 헌신도 할 수 있지만 그것을 무슨 뭐 강요라고 이건 얼마짜리다 얼마짜리다 뭐 이 사람은 얼마짜리 사람 성도고 이 사람은 얼마짜리 성도고 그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아무튼 그 당시에 그 랍비들은 그런 걸로 돈벌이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굳이 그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그냥 눈을 뜨게 해줄 수가 있었어요. 그런 능력이 하나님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당장에도 눈을 떴다가 또 까맣게 했다가 다시 죽였다가 살렸다가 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그 랍비들이 하는 행태를 지금 예수님께서 그냥 직접 행동을 보여주시면서 고발을 하는 거예요. 그 랍비들은 해도 병이 낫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을 뿐 아니라 그 모든 환자들을 이용해서 돈벌이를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기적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한 사람도 낫는 사람이 없었어요. 치료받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랍비들, 뭐 제사장들이 너의 믿음이 부족해서 안 낫는 거야, 이렇게 너 더 기도하고 회개해야 돼, 이렇게만 그냥 이야기할 뿐입니다. 하지만 그 가난한 사람들은 그것마저도 정말 랍비들, 제사장들이 침을 으깨서 한번 자기의 상처에 발라주기를 원했어요. 낫는지 안 낫는지는 그 다음에 문제고, 그런 방법이 그동안 막 사용되고 있으니까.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그런 혜택조차 누릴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그 뭐 혜택이라고 해봐야 낫지도 않는 그런 뭐 돌팔이지만 그런 것조차도 누릴 수가 없었어요. 가난 자체가 바로 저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받아주지도 않았어요. 돈이 있어야지 가서 기도를 한번 받죠. 여러분, 돈이 있어야지 기도받는 게 그게 진짜 믿음입니까? 예수님께서 정말 거지 소경 그 사람에게다가 눈에다 침을 뱉어서 흙을 붙여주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너무나 그 맹인에게는 감동이 되는, 정말 도대체 이분이 누구신가? 나한테 어떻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실까? 그런 벌써 감동이 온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분의 말이라면 순종하겠다, 이런 믿음이 그 안에 생겼어요. 당장 이 사람이 지금 예수님인지 누군지도 몰랐어요. 하지만 정말 이렇게 좋은 분이 계시는구나, 난 이분의 말씀이라면 따라가야지, 이런 막연하지만 그런 믿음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실로암의 못에 가서 씻으라 이렇게 했을 때 그때 순종해서 실로암까지 갑니다. 물론 뭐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지만 소경이 막 눈에다가 뭐 진흙을 발라가지고 막 실로암에 간다고 찾아서 더듬거리면서 가는 모습이 얼마나 우습습니까?
사람들이 막 뭐 방해를 하고 욕을 하고 가다가 돌뿌리에 걸려 넘어지고 뭐 별일이 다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해서 실로암에까지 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실로암 못이라고 해봐야 무슨 뭐 온천이라든지 아니면 뭐 굉장히 뭐 효과가 있는 약이 뭐 어떤 뭐 생수가 좋은 뭐 약효가 있는 그런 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작은 연못이고 뭐 별로 깨끗하지도 않은 그런 연못이었어요. 뭐 그곳에 그게 실로암의 물에 무슨 효염이 있어가지고 뭐 씻는다고 해서 치료를 받는 그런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내가 실로암까지 가는 것도 힘들지만 굳이 뭐 내 눈을 뜨게 해주려면 이 자리에서 뜨게 해주시지 실로암에 또 왜 가라고 해? 이렇게 그냥 포기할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 맹인은 의심하지 않고 그냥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실로암에까지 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 이건 아닌데, 이거 하나님 말씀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이해가 돼야지 그 말씀을 믿고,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나는 못 믿겠어. 여러분, 그런 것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에 우리가 다 이해하고 믿을 수 있는 말씀이 몇 말씀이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의심하지 않고 믿고 나아가면 또 힘들고 손해도 오고 뭐 여러 가지 뭐 난관이 부딪히고 그런 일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해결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해결된 걸 보면 내가 믿겠습니다. 눈을 지금 당장 뜨게 해주시면 믿겠습니다. 눈 뜨게 해주시면 뭐 실로암에 가서 다시 한번 씻든지 말든지 그거는 또 내가 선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어요. 눈도 지금 하나도 뭐 조금씩 희미하게 보인 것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 주님께서 의심했던 도마에게 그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욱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소경이 눈을 뜨게 한 것은 결국은 무슨 진흙이라든지 뭐 예수님의 침이라든지 아니면 또 실로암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었어요. 바로 이 소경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던 그 믿음이 기적을 일으킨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소경이 눈을 떴다는 소문을 듣고 가장 충격을 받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당시에 침 깨가지고 눈에다 바르고 뭐 상처에 발라가지고 돈벌이 했던 그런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아니 지난번까지 분명히 소경이었던 사람이 눈을 뜨고 이렇게 성전 앞에서 이제 예배 드리려고 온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말 내 평생 성전에서 예배 한번 드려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도대체 저 사람이 어떻게 눈을 떴을까? 너무나 관심이 많았습니다. 만약에 그 방법을 알기만 한다면 우리도 나도 존경받는 그런 선생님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존경받는 선생님이 될 뿐 아니라 큰 부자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요령을 알게 되면. 그래서 소경에게 어떻게 해서 네가 눈을 떴는지 계속해서 집요하게 물어봅니다. 너 도대체 왜 어떻게 눈 뜨게 됐냐? 왜냐하면 그걸 방법을 활용하기 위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소경은 예수님께서 눈을 뜨게 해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분은 나의 주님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처음에는 그분이 무슨 뭐 선생님입니다, 그분은 그냥 뭐 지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니면 처음에 또 9장 17절에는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9장 33절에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분이 나를 치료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중에는 9장 35절 이하의 말씀 보면 그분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그 맹인이 눈을 뜬 맹인이 고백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맹인이 눈을 떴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는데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적이에요. 예수님을 사람들이 싫어했습니다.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이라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막 말씀을 전하니까 막 다들 모여들고 은혜를 받고 병고침을 받고 막 이러니까 자기들은 완전히 돈벌이도 없어지고 자기들을 따르고 존경했던 그런 백성들이 다 예수님께로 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막 눈에 가시고 예수님이 싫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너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눈을 뜨게 되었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사실은 그냥 얼버무리고 얼렁뚱땅 뭐 넘어갈 수도 있었을 텐데 예수님, 바로 나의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고백을 하니까 이거는 이 사람에게 큰 불이익이 올 수가 있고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사람 한 명 그냥 뭐 법을 이용해가지고 굴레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뭐 돌로 쳐 죽이거나 이렇게 집행할 수도 있었어요. 뭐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뭐 위에서 높은 사람들이 그렇게 천민들, 거지 뭐 출신들, 뭐 맹인으로 있었던 사람들, 이런 사람 뭐 하나 죽이는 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런 법들이 뭐 아주 굉장히 오늘날처럼 그렇게 법이 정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맹인되어서 눈을 뜬 사람은 그 고백이 굉장한 믿음의 고백이었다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기적은 기적 이후에 더 큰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눈을 뜬 것보다 더 큰 기적은 눈을 뜨고 난 뒤에 자기에게 불이익이 있고 손해를 감수하고 죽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을 뜬 기적보다 더 큰 기적은 그분이 바로 나의 주, 나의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그분이 나의 예수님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고백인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믿고 실로암에 가서 씻어서 눈을 떴고, 눈을 뜨고 난 뒤에도 그 믿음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냥 눈만 뜨면 그냥 좋다 그러면서 자기 인생 살아갈 수 있지만, 이분은 눈 뜨고 난 뒤에 예수님을 고백하고 목숨 걸고 예수님을 따르고 주의 일꾼이 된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소경이라 무시당하고 살아왔던 지난날 과거를 떠올리면 그냥 거짓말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한 번도 성전에 들어가 보지 못해서 이제 성전에 들어갈 기회가 생겼는데 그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성전을 들어가지 못하고 쫓겨납니다. 자신에게 이익을 포기하는 순간입니다. 손해를 감수해야 되는 순간이었어요. 사실 뭐 쫓겨났을 정도니까 다행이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이 사람이 쫓겨났어요. 9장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들을 통하여서 보면 뭐 1절부터 41절 전체에 걸쳐서 한 맹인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믿음, 바로 우리의 신앙에 흔들리지 않는 중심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고 소원을 고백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응답되고 난 이후에도 믿음이 변치 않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핵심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어느 정도 신앙이 막 자라고 뭐 어느 정도 교회에서 직분을 받고 또 뭐 교회가 막 개척할 때 엄청 힘들었는데 좀 성장을 하고 그러면서 이 초심을 잃어버리고 그냥 내가 나 된 것은 다 내가 잘나서 그렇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그때부터는 완전히 망하는 인생을 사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언제 어느 순간에도 은혜를 누리고 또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그러면서도 사도 바울의 한결같은 고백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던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오늘날 눈은 잘 보이지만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는 그런 진짜 맹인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아멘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을 변화시켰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보이지 않는 그 눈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기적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자랑하는 그런 십자가 복음만을 우리가 선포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성도지만 내가 불리하면 예수님도 버리고 교회도 예배도 헌신도 만약에 다 포기한다면 그게 진짜 믿음이 되겠습니까? 비록 손해가 되고 속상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내가 아프고 내 이익을 포기하면서까지도 끝까지 변치 않는 것, 이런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눈 뜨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모든 사람들은 눈 뜨는 것만 중요합니다. 이 문제가 있으면, 내가 질병이 있으면 또 내가 어떤 큰 사업을 해야 되고 막 실패한 일이 있고 막 여러 가지 이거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으면 이거 해결하는 것만이 목적이에요. 관심은 오직 그거밖에 없습니다. 내 자식이 뭔 일이 있으면 그걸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찾고 막 하나님 앞에 무슨 무당 앞에 절하듯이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그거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신앙인은 그 이후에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거 그냥 해결되면 그냥 막 자기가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내가 잘나서 그렇게 된 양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끝까지 변치 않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비록 맹인으로 태어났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눈을 뜨게 된 이 맹인 된 사람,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태어날 때 죄인으로 태어나고 우리가 정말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천국 갈 일들이 어떻게, 이거 기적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눈을 뜨고 하나님의 정말 그야말로 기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이 맹인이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의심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내 눈을 뜨게 한 것은 실로암에 가서 씻었더니 뜨게 되었습니다. 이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나의 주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며 모든 환난과 역경을 이기고 나아갈 때 그때 눈을 뜨게 되었다는 고백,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내게 이익에 대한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 눈 뜨고 난 뒤에도 변치 않는 믿음, 그 믿음이 위대한 이 맹인의 이야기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맹인이 그러고 난 뒤에는 도망가서 그냥 잘 먹고 잘 살았다. 그러면 이게 성경에 뭐 기록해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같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고, 내 처지가 어떻든 간에 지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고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맹인에게 찾아온 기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떤 말씀을 하시더라도 의심하지 않고 힘들고 어려운 난관을 극복하고 실로암까지 가서 씻었던 이 맹인이 결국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눈을 뜨게 되고, 그리고 눈을 뜨고 난 뒤에도 자신의 이익을 포기해서라도 예수님을 끝까지 고백하고 주님을 따랐던 귀한 하나님의 사람을 저희들이 오늘 기억하며 우리의 믿음도 이런 귀한 믿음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고 날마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귀한 하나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